와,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이제 정말 가을인가 봐. 어? 저 귀여운 다람쥐다. 다람쥐야, 안녕. 어, 유라야, 안녕. 어? 다람쥐야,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아이, 나 친구가 없어서 너무 심심하고 외로워. 그럼 유라랑 같이 놀자. 내가 친구들도 많이 만들어줄게. 아, 그리고 가을이니까 우리 같이 놀이도 해보자. 어? 정말이야? 야우, 신난다! 짠! 어때? 여기 텐트도 있고, 헉, 저기 별 조명도 있고, 와, 여기 돗자리도 있어. 완전 캠핑 온 것 같지? 와우, 신난다! 여기서 보면 사람들이 맛있는 것도 먹고 막 이야기도 하던데. 유라야, 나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 우리 그럼 빨리 안에 들어가 볼까? 와, 여기 진짜 아늑하다. 마치 비밀 장소에 온 것 같아. 다람쥐 어때? 우와, 여기 마치 내가 겨울잠 자러 동굴에 들어온 기분이야. 어, 그럼 우리 이제 뭐 하고 놀지? 아, 텐트에서 놀 친구들을 우리 만들러 가볼까? 좋아, 좋아. 완전 기대된다. 내가 만나게 될 친구들은 과연 어떤 친구들일까? <laughs> 자, 그럼 이제 나뭇잎을 따러 가볼까? 근데 나무에 있는 나뭇잎을 따면 나무가 아파하니까 땅에 있는 걸 주워보도록 할게. 오, 이런 거? 이렇게 펴져 있는 나뭇잎을 골라야 될 것 같아. 어? 노란 나뭇잎 발견! 이것도 넣어야지. 넣고, 어? 여기도 있다. 완전 예뻐. 오, 이건 완전 깨끗하다. 이건 여기다 놓고. 이것 봐. 완전 예쁜 풀이야. 오, 간지러워. <laughs> 이쁘다. 이것도. 오, 여기 많다. 유라 부자다. 짜잔! 다람쥐 친구야, 내가 너 친구 만들어주려고 나뭇잎이랑 나뭇가지 이만큼이나 주워왔어. 자, 지금부터 다람쥐 친구를 내가 먼저 만들어줄게. 다람쥐를 그리려면 무슨 색깔이 필요하냐면 몸통을 그려줄 이 갈색이랑 눈과 코를 그려줄 이 검은색, 그리고 귀랑 줄무늬를 그려줄 이 황토색, 이 세 가지로 다람쥐를 그릴 수가 있어. 자, 그럼 내가 한번 그려볼게. 우와, 얼른 그려줘, 유라. 나 너무 기대된다, 정말. 자, 먼저 얼굴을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귀를 그리고 엉덩이 이렇게 슉, 다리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꼼꼼하게. 크레파스가 진짜 부드럽게 너무 잘 칠해진다. 자, 이제 준비해온 나뭇잎을 다람쥐 꼬리에 붙여줄 거야. 아, 이만큼이나 주워왔어, 유라가. 자, 이걸로 슝, 슝, 슉. 그다음에 말려주면, 자, 다람쥐 완성! 어때 친구들? 다람쥐가 완성됐지? 이렇게 다람쥐 꼬리가 완성이 됐고 도토리 들고 있는 다람쥐 얼굴. 다람쥐 친구야, 어때? 우와, 정말 최고야. 드디어 나한테도 다람쥐 친구가 생겼어. 유라야, 정말 고마워. 나 진짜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에이, 무슨 눈물까지 흘리고 그래. 다른 친구들도 만날 건데. 그럼 다른 친구들도 만나러 가볼까? 가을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맞아! 잠자리! 이 나뭇가지로 잠자리를 먼저 만들어 볼게. 잠자리를 만들기 위해선 이 나뭇가지를 붙여주는 거야. 슉! 이런 길쭉한 나뭇잎으로 날개를 만들어주는 거지. 자, 잠자리 완성! 다음엔 나비를 만들어 볼 거야. 나비는 이런 널쩍한 나뭇잎으로 만들어야겠지? 팔랑팔랑. 점점 나비의 모습이 완성되어지고 있어. 나비의 더듬이를 이렇게 슝, 슝. 짠! 나비도 완성! 자, 친구들, 이제 유라가 뭘 만드는지 맞춰봐. 힌트를 주자면 두 개의 귀가 있고 뛸 때는 깡총깡총 뛰기도 하고 그리고 엄청 귀여워. 자, 눈알만 붙여주면 짠! 친구들! 어때? 이게 뭘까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토끼입니다! 어때 친구들? 맞췄나요? 아, 이게 이래봬도 이렇게 토끼라고. 귀도 두 개가 있고 수염도 있고 이렇게 입도 이렇게 귀엽잖아. 그치? 완성! 어때 다람쥐 친구야? 내가 잠자리 친구도 만들고 나비 친구도 만들고 여기 토끼 친구도 만들었어. 어때 어때? 우와, 진짜 가을 분위기 난다. 그치 그치? 완전 가을 분위기지? 꼬르르르. 어? 이게 무슨 소리야? 꼬르르르. 어? 설마 다람쥐야, 너야? 어우, 사실 아까 기다렸더니 배가 좀 고픈 것 같아. 우리 다람쥐가 많이 배고프구나. 그럼 우리 보물찾기 하자. 어? 보물찾기? 응, 보물찾기 상품이 맛있는 도시락에. 얼른 가자, 가자. 어, 좋아, 가자!
보물이 어디 있을까? 다람쥐보다 많이 찾아야 되는데. 어? 저 뭐 있다! 뭘까? 아! 꽝! 어떻게 처음부터 꽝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에이, 그럼 다른 보물 찾으러 가봐야겠다. 어딨지? 빨리 찾아야 맛있는 도시락을 만들 수 있을 텐데. 어? 저기 뭔가 있다! 근데 나무 위에 있네. 헤헤, 난 다람쥐니까 나무 타는 건 식은 죽 먹기지. 어이짜! 과연 뭘까? 와! 샌드위치다! Yes! 찾았다, 찾았어! 자, 그럼 다음 보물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 아, 이번엔 꽝이면 안 되는데. 어? 돌인데 이 돌이 뭔가 수상해. 짠! 와우! 발견! 근데 이번에도 꽝인 거 아니겠지? 두근두근. 짠! 와! 김밥이다, 김밥! Yes! 하나 찾았으니까 빨리 다람쥐보다 많이 찾으려면 얼른 가봐야겠어. 어? 저기 뭔가 하얀색이 보이는데? 어, 대박, 대박! 두 개나 찾았어, 친구들! 과연 뭘까? 짠! 우와! 초코칩 쿠키랑 하리보 젤리야! 이거 둘 다 유라가 좋아하는 건데. 유라가 하리보 젤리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 두 개나 찾았으니까 이제 몇 개 안 남았겠지? 빨리 찾아서 도시락 먹어야겠다. 유라 배고파. 어우, 힘들고 배고프다. 어, 저기 의자가 있네. 가서 좀 쉬어야겠다. 쭝쭝쭝쭝쭝쭝. 점프! 쭝쭝쭝쭝쭝쭝. 아, 언제 다 찾냐. 어? 어? 저것은 쭝쭝쭝쭝쭝쭝쭝쭝쭝. 우와! 쪽지 발견! 우! 이번 쪽지는 과연 뭘까? 으짜, 으짜, 짜. 우와! 짠! 과일이다! 다람쥐는 과일을 정말 정말 좋아해. 아, 이 정도면 다 찾았겠지? 유라는 과연 다 찾았을까? 짠! 다 찾았어! 우리 각자 뭘 찾았는지 한번 말해볼까? 나는 샌드위치, 그리고 초콜릿, 다음 과일. 나는 이렇게 찾았다고. 유라는 못 찾았어? 헤헤, 유라는 젤리, 쿠키, 음료수, 김밥, 그리고 이건 비밀. <laughs> 어우, 유라, 비밀인 게 어딨어. 유라 꽝 골랐지? 아니거든. 더 맛있는 거 고른 건데 지금 맛있는 거 너무 많으니까 비밀로 할 거야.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다 모았으니까 도시락을 먹어볼까? 내가 찾은 과자 젤리랑 소풍에는 김밥이 빠질 수 없지. 짜잔! 김밥! 목마를 때 필요한 음료수까지! 자, 이제 다람쥐도 한번 펼쳐봐. 내가 뽑은 거는 짠! 샌드위치! 다람쥐가 좋아하는 짜자잔! 과일! 여기 배랑 사과, 자두도 있다고! 근데 유라야, 저 김밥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먹고 싶다. 에이, 다람쥐야, 우리 다 같이 먹으면 되지. 유라도 샌드위치 정말 먹고 싶은걸? 우와, 정말? 좋아, 우리 다 같이 도시락 맛있게 먹자. 그래. 짜잔! 진짜 맛있겠다. 완전 달콤해. 자, 김밥 갑니다. 와, 맛있겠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우와, 김밥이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냠냠냠, 너무 맛있다. 와, 보물찾기 한 보람이 있네. 냠냠냠냠냠. 유라는 사과 좋아하니까 사과부터 먹을래. 자, 사과. 상큼해. 친구들, 오늘은 유라와 다람쥐 친구가 만나서 자연 친구도 만들고 보물찾기도 했어요. 어땠어, 다람쥐야? 우와, 유라야, 오늘 정말 너무 즐거웠어. 친구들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그래, 다람쥐야, 우리 다음에 또 놀자. <laughs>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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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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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